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북한 함경북도 풍계리 핵실험장에서 핵실험 준비가 이미 끝난 것으로 보이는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김일성 생일인 모레 태양절을 맞아 북한이 6차 핵실험을 감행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정신혜 기자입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가 어제 촬영한 풍계리 핵실험장의 위성사진입니다. 북쪽 갱도 입구 옆에 핵실험 관련 장치를 운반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 차량 혹은 트레일러가 보입니다. 또 주지원본부에는 장비를 실은 운반대 11개가 방수포에 덮여 있으며 사람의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38노스는 이를 토대로 북한이 6차 핵실험 준비를 모두 마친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뉴욕타임스도 북한의 6차 핵실험이 임박한 것으로 보인다며 특히 북쪽 갱도 주변의 암석 파편들이 계속 쌓여 축구장 크기에 달한다면서 이는 핵실험 규모가 더욱 커질 것을 암시한다고 전했습니다. 모레인 4월 15일은 김일성 주석의 생일인 태양절로 특히 올해는 105주년을 맞아 북한이 예년보다 대규모로 행사를 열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모레 오전 6차 핵실험이 감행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Anniversary of Kim Il-sung is coming up on April the 15th. Often the North Koreans choose these sorts of events to do a missile test or a nuclear test.
To the world.
미 공군은 대기 중에 방사성 물질을 탐지하는 특수 정찰기 WC-135기를 일본 오키나와에 배치해 북한의 핵실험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북한의 2006년 1차 핵실험 때부터 지난해 5차 핵실험 때까지 WC-135기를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 파견해 방사성 물질 수집 활동을 벌여왔습니다. MBC 뉴스 정신혜입니다.
모레쯤 한반도 해역에 재배치될 미국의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를 두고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의 추가 도발 저지용이라고 밝혔습니다. 북한을 향한 압박 수위는 높이면서 중국엔 무역 문제를 당근으로 내놨습니다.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지 않겠다며 자신의 대선 공약도 뒤집었습니다. 워싱턴 현원서 특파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군사력을 과시했습니다. 한반도 해역에 재배치된 핵추진 항공모함 칼빈슨호는 북한의 추가 도발을 막기 위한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통상적 작전의 일환이라고 원칙적 발언을 내놓은 매티스 국방장관과 틸러슨 국무장관에 비해 강경한 입장입니다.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통화에서는 미국이 항모뿐 아니라 핵잠수함도 가지고 있다는 걸 김정은에게 알려주라고 했습니다.
Submarines, very powerful, far more powerful than the aircraft carrier.
트럼프는 또 김정은이 곧 핵무기 운반 시스템을 갖게 될 것이며 그건 쉬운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북한이 가까운 미래에 ICBM 개발을 완성할 것으로 보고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중국엔 당근을 제시했습니다. 중국이 몇 달째 환율 조작을 하지 않았다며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지정하면 북한의 위협과 관련한 중국과의 대화를 위험하게 할 수 있다는 게 그 이유입니다.
We talked trade, we talked a lot of things, and I said the way you're going to make a good trade deal is to help us with North Korea.
트럼프가 무역 협상에서 양보하면서까지 도움을 달라고 중국에 촉구하는 건 그만큼 북핵 문제 해결에 대한 의지가 강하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현원섭입니다.
북한이 오늘 공개한 사진입니다. 남한 후방에 침투해 주요 시설을 파괴하는 데 초점을 맞췄다는 특수부대 훈련 모습입니다. 김정은이 지켜봤습니다. 군사적 과시에 이어 이번엔 김정은이 100여 명의 외신 기자들 앞에 나타났습니다. 거센 군사적 압박과 경제 제재에도 불구하고 우린 끄떡없다고 대내외에 보여주는 일종의 정치 쇼로 분석됩니다. 정동욱 기자입니다.
만복의 별 손지가 또 하나 펼쳐지게 되었습니다.
모레 김일성 105돌 생일에 맞춰 준공된 평양 려명거리입니다.
염년 빛을 꾸밀 것입니다.
김정은의 치적까지 가미해 현대식 초고층 빌딩과 거대한 기념탑, 정돈된 녹지들로 꾸며진 평양의 신도시입니다. 당당한 걸음으로 단상에 오른 김정은은 직접 붉은 테이프를 끊으며 거리 완성을 축하했습니다. 박봉주 내각 총리, 황병서 군 총정치국장, 그리고 최룡해 노동당 부위원장 등 북한 수뇌부가 일제히 도열했고 김여정 노동당 선전선동부 부부장도 깜짝 등장해 오빠 김정은의 곁을 내내 지켰습니다. 북한은 외신 기자들에게 이례적으로 김정은의 근접 취재는 물론 평양 시민과의 인터뷰도 허용했습니다.
조선민족의 궁지와 자부심이 또 깊이 느끼게 됩니다.
이처럼 북한은 대남 군사 위협뿐 아니라 체제 과시도 병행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윤병세 외교부 장관은 북한이 핵실험을 당장이라도 할 준비가 돼 있다고 밝혔습니다. 중국의 전향적인 자세도 감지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원유 공급 중단 등 초강력 대북 제재 가능성을 거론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중요한 전략 도발을 다시 감행한다면은 중국도 강력한 이런 조치에 동참할 의지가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도발 위협을 지속해온 북한의 군사적 도발 가능성과 관련해 특이 동향은 아직 포착되고 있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정동욱입니다.
일본의 아베 총리는 북한이 미사일을 통한 살인가스 공격 능력을 갖췄을 가능성까지 제기했습니다. 한반도 정세에 귀를 기울이라는 경고에 이어 나온 아베 총리의 발언으로 한반도 위기론을 둘러싼 논쟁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도쿄 이동해 특파원입니다.
국회 외교방위위원회에 출석한 아베 총리는 독가스를 활용한 북한의 위협을 언급하며 한반도 위기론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시리아에 사용된 사린가스와 같은 화학무기를 미사일에 장착해 쏠 수 있는 능력을 북한이 이미 갖췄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サリンをですね、弾頭に乗せて、この着弾させるという能力については、すでにこの北朝鮮は保有している可能性がある。
스가 관방장관은 북한이 화학무기를 생산할 수 있는 복수의 시설을 보유하고 있다며 총리 발언을 뒷받침했습니다. 6차 핵실험이 임박했다는 관측 속에 국가안전보장회의가 소집됐고 자국민 안전 확보 방안이 논의됐습니다.
情報収集、警戒監視に当たるとともに、国民の安全と安心の確保に万全を期す。
5만 7천 명으로 추정되는 한국 내 체류 자국민의 피난 대책은 좀 더 구체화됐습니다. 미군의 협조를 얻어 정부 전세기나 자위대 수송함이 동원될 것이라는 얘기가 언론을 통해 전해졌습니다. 북한 정권이 붕괴될 경우 북한 내 납치 피해자 구출 작전에는 육상자위대 특수부대가 미군과 함께 참여할 거라는 내용도 흘러나왔습니다. 안보법 개정을 통해 전쟁 가능한 나라의 첫 단추를 깬 아베 정권은 한반도 위기론을 자위대 역할 강화에 한껏 활용하는 모양새입니다. 도쿄에서 MBC 뉴스 이동혜입니다.
네, 이번엔 중국 쪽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북한 태양절이 이틀 앞으로 다가오면서 북중 접경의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다는데요. 북한이 대대적인 군 창건 기념 행사를 할 거란 관측도 나오면서 이 북한의 도발과 대북 타격이 현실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선양 김필국 특파원입니다.
압록강을 사이에 두고 북한 신의주와 접한 중국 단둥. 태양절을 맞아 북한으로 보내는 축하 화환이 예년에 비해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지난해만 해도 동북 삼성 지역의 조선족 기업가 등이 이맘때 대거 방북했지만 올해는 방북단 규모도 축소됐습니다.
올기는데 간다는 사람들 내가 못 들은 작년에다가 우리 길림 쪽에서도 엄청 나갔는데.
대북 소식통은 태양절보다 오히려 25일 군 창건 기념일에 초청을 받고 방북하는 인원이 더 많다고 전합니다. 그런 만큼 북한이 올해 85주년을 맞는 군 창건 기념 행사를 대대적으로 개최하고 핵실험 등의 도발 역시 다음 주부터 25일을 전후해 이뤄질 거란 분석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접경 지역엔 이미 긴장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중국 당국의 부인에도 불구하고 접경으로 여러 부대가 이동하고 있다는 소문이 빠르게 확산되고 전시 대비령이 내려졌다는 해외 언론의 보도까지 잇따르면서 자칫 전쟁이 나는 게 아니냐는 불안감도 증폭되고 있습니다.
那玩意儿往哪跑？你谁知道？如果这边咱们一个导弹，这一片都完了。
이런 가운데 원유 공급 중단 가능성을 언급하며 북한을 압박했던 중국 관영 언론은 북한이 핵을 포기하면 중국이 정권의 안정을 도울 수 있다며 회유에 나섰습니다.
국제사회 시선이 한반도로 집중되는 가운데 대북 타격이 현실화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커지면서 북중 접경의 긴장감은 갈수록 고조되고 있습니다. 선양에서 MBC 뉴스 김필국입니다.
잠시 멈추고 대량 하겠습니다. 관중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회에 대하여 경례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거기 계시면 안 나와요, 뒤에.
선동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건배드리겠습니다. 건국선열과 호국 공영제에 대하여 경애 바로 일동 중령.
바로 오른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시겠습니다.
좌측에 방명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참배해드리겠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네 분께 대하여 경애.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시고 다음은 박정희 대통령 네 분 묘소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우측으로 돌아서 내려가시겠습니다. 내려가시면 됩니다.
앞에 좀 비켜주세요. 대폰 오실 때까지 잠시 기다리시겠습니다.
유명수 여사가 저게 문재광이가 남평문씨입니다. 또 문익환 목사도 남평문씨입니다. 문재인이도 남평문씨입니다. 이걸 참 역사적으로 보면 굉장히 아이러니하죠.
분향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참배해드리겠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네 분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김대중 대통령 묘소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좌측으로 돌아서 내려가시겠습니다.
네네. 여기 있죠. 감사합니다. 네네.